파이팅.
오, 메이 맥크리 뭐야 저거. 하이볼하구먼요. 야, 브리 태어난데?
방벽 깨, 방벽 깨.
아, 헬스
뒤리퍼 지었다. 뒤리퍼
뒤에
어, 리퍼 리퍼
지었어.
잔다.
뭐야 일어났어. 야, 리퍼 망령 없는 거. 야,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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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리퍼 필.
나이스.
하나 컷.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나 뒤치할게.
야, 맥크리 동고 조심.
우리 탱커 쪽에 리퍼 있어요. 힐 밴 많다.
야, 오사필 오사필 맥크리 맥크리 필.
브리필, 브리필.
뒤에 뒤에 맥 뒤에 맥 뒤에 맥 좀.
맥크리 잡으러 가자. 맥크리 잡으러 갈게 나.
브리원, 브리원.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야, 하나 한 번 더 컷, 하나 한 번 더 컷.
야, 리퍼 리퍼 뒤에 한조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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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야, 망령 없다 망령 없다.
일로와.
저 새끼 망령 없어.
가는데? 보내, 그냥, 보내, 그냥.
저랑 공 맞춰요 한조님.
어, 한조님 왼쪽에 오리사 나옴.
너무 앞인데 둘이?
리퍼 저 보이지?
에, 존나 때리고. 알렐렐렐레.
리퍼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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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까비, 까비.
튀어. 야, 계단 계단에 계단에 있다 리퍼.
이야.
야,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야, 튕겨내기 해줄게 튕겨내기 해줄게.
막아줘, 그냥 저런 거.
다 떨어짐 다 떨어짐. 오, 맥크리 뭐야. 나 이래 나.
홀리 쉣.
오케이.
야, 이 층 올라온다 이 층 올라온다 다시.
우리 디포지션 잡았어.
에, 다시 이층 온다, 이층 온다.
야, 오사 오사필 뭐야 저거 방벽.
형, 우리 디포지션이야.
야, 야, 맥크리 비트 있어요 조심해요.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어, 하긴, 하긴.
리퍼 조심.
야, 리퍼 망령 없다.
우리 오리사 쪽에 리퍼.
야, 리퍼 칠십오 키 쪽.
아, 몇 층 모르.
맥크리 피반.
한조형.
어, 뒤진다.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
우리 나노 겐지가 차나? 맥크리 이 층 올라올라온다.
아니면, 중앙에
너 멀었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맥크리.
좀 맞아줄게. 우리 리퍼 맞.
내가 맞아줄게 계속.
님 맞지 말아봐요.
일로와.
오, 맥크리 이 층에.
내가 맞아줄게.
탔어요.
오리사 이래봐요. 오리사 이래봐.
기다려. 폴, 폴 있으면 말해줘요.
아, 이제 가능, 가능.
프리 있어요 지금.
오른쪽 이 층 맥크리?
폴 기다려. 야, 정면에 지금 저 이 층 쪽에 폴 가나?
우리 위도우 힐 못 줘요, 지금.
가능.
피반.
기다려봐.
어, 지금 가능, 지금 가능.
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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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고, 고, 고!
우리 사이드, 우리 사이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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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야, 씨! 야, X 같은 개 저거.
괜찮아, 괜찮아.
네.
어, 말이 되냐 저거.
하나 가.
아, 안 됐네, 까비.
어, 뭐야 왜 죽어?
어이구.
너 사망. 야, 궁 두 개를 우클릭 스킬 씨발 사 초짜리 하나로 카운터 치는 게 말이 됩니까?
나이스.
뭐야 좀
우리 위도우 쪽에
둠피 필, 둠피 필, 둠피 필, 둠피 필.
개새끼.
나이스.
나이스.
안 오던 피오겠다.
우리 하나 이 층에 있어요.
괜찮아, 우리에게 모이라 궁이 있어.
뒤에. 오른쪽.
야, 다 이 층 내려갔다. 다 이 층 다 이 층.
애들 밑으로 온다.
나
먼저 뭐 먼저
뒤로 뒤로
이거 시그마랑
갈래요?
가는.
궁에.
프리 가능, 프리 가능, 프리 가능. 야, 야, 씨발, 오늘 씨발, 왜 못 돌렸어, 미안해.
맥클필 맥클필 맥클필. 와씨. 야, 랠리 랠리. 야, 오사필 오사필.
우리 사이드, 네, 우리 사이드한테 피해.
오사카 오사카.
우리 사이드 피해.
나이스.
야, 좀만 조심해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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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둠피 올라온다.
아, 전표 올라간.
나 용감 차.
에, 힐 가능? 아유, 삼 남았다.
거점 밟을게 거점 밟을게 내가.
모이라님, 저 힐 안 되죠?
시그마 형 밟아야 돼. 시그마 형 일로 와봐. 예.
몰리, 몰리.
아야, 일로 와.
어, 브리테가 나보러 온다요. 야, 브리 잡을래 이거? 방금 깼다. 깨비.
맥크리하고 죽었다.
오, 쉣, 깜짝이야.
뭐였지?
오, 나이스.
야, 좀 치웠다. 어, 떨어졌다.
몇 개, 떨어져. 나이스, 나눠 있고.
나노 겐지.
네, 그래, 그래, 저거, 브리 쪽에다 해주면 좋아요.
오케이.
정면 맥크리.
확인 확인 확인.
야, 갈 수 있어? 끌어볼래, 끌어볼래, 끌어볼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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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능 가능 가능.
나이스.
그러자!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아, 맥크리 내가 잡았어야 되는데.
뭐야 이거.
야, 오, 둠피 필. 아, 맥크리 내가 잡았으면 심으시는 건데, 아쉽고.
도망갔다. 완.
오. 어, 뭐야, 튕겨이 켰는데, 씹혔다.
시그만이요.
야, 뒤졌다, 바이? 둠피 쏜다. 딱 봤어. 바이. 개새끼. 어, 아나, 씨, 죽이다네. 나 힐해줘.
시간 십 분 빠졌어요.
야, 석양 채워볼래요? 석양 시그마 하자.
오케이.
상대로
양이.
야, 공구다. 좆됐다. 야, 렐, 렐리까지, 렐리까지, 렐리까지.
야, 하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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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해주고 있어, 해주고 있어.
쭉 빼, 쭉 빼.
아, 힐 튕기기가 안 됐다, 이거.
힐밴도 빠짐.
오케이.
시그만이 올려줘요.
야, 그치, 렐리 없어, 렐리 없어.
가야 될 것 같아.
야, 맥크리까지, 맥크리까지 올라갔다. 야, 오사필, 오사필.
오리사, 오리사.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둠 뒤에, 둠 뒤에, 둠 뒤에. 나 용검 차긴 한데, 야, 오사필, 오사필, 궁 아껴, 궁 아껴, 궁 아껴. 지랄하네, 이거 뭐야, 이거 내가 왜 뒤져?
나이스. 안아볼래요?
야, 저 멀리 하나 힐 밴 없는데?
개뽀록샷 터졌죠?
리브리브.
아, 나 잔다.
엄마야?
개뽀록샷 터졌네? 하는데.
맥클 맥클 맥클.
알았어, 얘, 얘 나노 석양으로 카운터 칠려 하겠다. 쉣. 너무, 너무 보인다, 너무 보인다.
아이, 믿어. 나 믿어.
예? 나노 석양인데?
아이, 괜찮아. 헤, 헤드 한 네 방이면 될 거 아니야.
오우, 쉣. 맞아.
어, 자신감이.
어이.
레전드, 레전드. 이거 둠피스 나랑 아이 컨택 하는 것 같았는데 어디 갔지?
와우.
나노 겐지 갈 때 말해.
오케이, 폴 있어, 폴 있어? 정면 폴 할래, 폴 할래, 폴 할래? 아, 야, 잠시만, 석양 먼저 봤는데?
좀 있음.
야, 석양 나노 있어, 나노 있어?
석양 끊었어, 석양 끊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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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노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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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어이, 뭐야?
남자.
엔장 마키 하고 있어.
개새끼들!
왼쪽에 시그마.
개새끼들! 이야, 둠피스! 개새끼야! 오, 나이스. 와, 둠피스 궁 또 맞았어.
근데 우리 궁 세 개 썼어요.
상대로 많이 썼어, 괜찮아.
레전드.
상, 상강에다 시그마 썼어.
아, 저기 시그마랑 맥크리 궁 빠지고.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상대 나노는 안 썼나? 오사필, 오사필!
안 썼어.
<laughs> 뭐야, 저 새끼.
안 썼어요. 형님 저기 봉고 썼어?
공구 안 쓴 것 같은데? 맥크리 개피다. 야, 오른쪽에 둠피 돌았어요. 어디 갔지, 둠피? 여기 있다.
하게.
엥.
금표 조심. 약간 벽 끼고 있어요.
어, 어이구, 어이구, 잡고 싶지? 에, 잡고 싶지?
하나 수류탄 빠지.
알랄랄랄. 에, 잡고 싶지? 알랄랄랄. 둠피스 오지게 돌리는 중. 에, 둥궁, 둥궁, 폴 조심, 폴 조심.
야, 둠둠둠둠둠둠 나이스.
행공들 뒤로 와.
야, 준비 잘라놨어. 살아봐. 살기만 해봐. 살기만 해봐.
야, 살기만 해봐. 야, 브리 브리 오늘 나 용검 차는데.
우리 우리 시그마공 있어.
야, 브리 내 쪽, 브리 내 쪽.
썼네.
야, 오리사 방벽 지금 깔았다.
형, 공 빨리 채워봐. 나노 겐지 십가능.
오케이, 나노 겐지 십가능.
어, 비벼!
어, 나 비벼, 나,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불사, 불사.
야, 천천히, 천천히. 어, 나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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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노. 안 돼! 나노 겐지 있는데.
앉아, 앉아.
아, 깨비. 나노 겐지 까비.
까비.
야, 오리사 뭐야? 오리사 십 분도 뺐다. 야, 야, 오리사, 오리사 십 분도 뺐어. 가자, 가자. 진입해, 진입해.
풀 있어요?
다 빼, 다 빼, 다 빼, 다 빼.
우리 힐 많아요?
홀리 몰리.
브리필, 브리필, 브리필.
우리 두 명, 나이스.
Holy shit.
야, 뒤에 하나? 뒤에 맥, 맥, 맥크리하고
카카! 야, 디아나, 디아나,
맥크리, 맥크리랑,
하나 있어요.
디아나.
맥크리랑.
디아나.
Nice.
믿고 있었다고.
Nice, nice. 아나님만! 까비. 나이스.
눈빛 꼬였다.
좋아요. 야, 상대 스킬 빠지면 바로 들어가죠. 얘는 아나브리라. 예. 죽여버려, 그냥. 야, 오리사 십 분도 뺐다. 오리사 십 분도 뺐다, 지금. 야, 둠피, 둠피 조심. 야, 오리사 십 분도 없어요, 리퍼님 지금.
하나 필수탄 빠지.
아니.
야, 너, 야, 아나 수탄 없다.
야, 나 자.
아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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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카. 다 빼, 다 빼, 다 빼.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불기, 불기, 불기. Let's get it!
죽여! 개새끼들.
인기
뒤에 둠피, 뒤에 둠피, 뒤에 둠피, 뒤에 둠피.
죽여, 죽여!
우리, 우리 하나, 우리 하나.
나이스, 나이스. 죽여버려. 개새끼들. 어떻게 겐지 앞에서 둠피스를 해?
어, 버스를 다 잘해.
꽁리퍼.
뻥리프 할게.
어! 어! 깼어. 나이스. 오 분. 육 분이구나. 둠피, 둠피, 둠피.
절, 절,
아, 야, 오리사, 오리사, 뒤에 오리사, 뒤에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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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야, 바람피고 잡아, 잡아, 잡아.
우리 하나 쪽에 우리 다.
야, 리퍼도, 리퍼도 뒤에 있다. 야, 이 새끼 나노 봤어.
우리 아, 우리 하나 쪽에.
야! 나이스, 나노 뺐다, 나노 뺐다. 야, 망령 없어, 망령 없어.
아, 잠깐만. 다 샀네?
어, 뭐야, 이거.
마?
오케이, 까비.
시그마공 먼저 하자 그럼.
야, 시그마 먼저, 야, 실벤, 실벤 잘 들어갔다. 야, 둠피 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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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하나만 케어해봐.
지금 앞에 도와줄 수 있나?
모일 안에 키워줘.
야, 다 빼, 다 빼. 어. 나이스, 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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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야, 봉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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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고.
뭔가, 뭔가, 뭔가.
야, 봉고 뒤지고 뒤졌어.
리퍼가, 리퍼가, 리퍼가.
지금 맞지?
한 육 인분 한 거야, 이거.
나이스, 나이스.
둠피 와요, 둠피 왼쪽 방에. 왼쪽 방에 둠피.
여기?
우리 뒤에 둠피 있다, 둠피.
어, 우리 야, 있다, 있다, 있다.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야, 나노 겐지로 마무리하자.
아, 야, 나 해, 해, 해. 나 이 층에, 이 층에.
본거도 펴줘.
자리 잠중.
아, 오케이, 오케이.
둠피, 둠피 여기 있어, 둠피 여기 있어, 둠피 여기 있어.
상대 둠피 궁 없다잉.
둠피, 둠피. 야, 리퍼 이 층, 리퍼 이 층, 리퍼 이 층. 야, 리퍼님 앞에 리퍼. 야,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아래 갈것 같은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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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이스.
공중!
Nice nice
날아오르기!
nice nice. 아, 오 분 뭐야 이거. <laughs> 달달합니다.
텐션 미쳤네.
아, 둠피스트 참격 들어갈게요. 안되겠어요. 아, 저 미친 캐릭터. 이제 쿨만 늘려주면 진짜 둠피스트 괜찮아질 것 같은데요? 지금은 에바야 저거 사 초. 말이 돼? 기동성이랑 저거? 말이 안 돼 저건. 기동성도 그렇고 데미지도 그렇고. 야, 나노 받, 야, 나노 받으면 이게 몸이 단단해지거든요?
이판이 제 뒤에 있어봐요. 저 이 층 올라가는 거 한번 지어볼게요. 하나 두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클릭 풀 차징에 개피가 돼.
뭐지?
보고 있어?
말이 되냐? 삼 초짜리 떨어지지? 오, 쉣, 이거.
어, 이게 안 자네.
와! <laughs>
오, 나이스.
하지마, 카!
개꿀이죠?
힐 밴 빠졌다잉.
야, 뭐야 얘네. 딜러 한 마리 어디 갔어?
아, 이게 먹네.
야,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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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아, 밑에 맥클, 밑에 맥클.
엥, 힐 캠 먹을게요.
야, 살려줘, 밑에, 씨발.
아, 힐 주고 있어, 힐 주고 있어.
오케이, 나이스. 야, 둠피님.
오케이, 야, 여기서 막자, 여기서 막자. 힐 밴, 올 힐 밴.
야, 오리사 깨비.
그래도 침착해, 침착해.
아나 형 있.
아, 왼쪽, 왼쪽에, 왼쪽, 왼쪽 계단에 둠피.
야, 계단, 계단 둠피, 계단 둠피.
빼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자리 너무, 아, 괜찮나?
아나 형, 나 밑에 있다.
풀링 가능?
아, 오케이, 나이스.
야, 정말 정말 오리사 오삼. 야, 오리사 십 분 없다, 십 분 없다. 맥크리 이 층, 맥크리 이 층.
아, 그냥 할게요.
야, 하나 출산도 없어.
앞에 가줄래요? 앞에 가줄래요?
오케이. 야, 둠피, 둠피, 둠피.
시그마 피해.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필, 오리사 필.
눈빛도 피해.
그냥 계속 밀어봐요.
야, 나노 둠피, 나노 둠피.
알갈, 알갈.
나 융화 있어.
나노 차면 그냥 줘도 돼 이거. 오, 씨발.
아, 힐 밴이 많다.
깜짝이야, 나 터졌어. 야, 나 시그마. 야, 둠둠둠둠. 나이스, 모래 잘 버텼다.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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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
둠피스 죽여버려 우리 팀. 나이스 나이스.
아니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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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다 죽여, 다 죽여.
뭔 소리야.
좋아요.
가!
나이스, 오케이.
오, 저 레전드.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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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메이 브리. 나 이 층 한번 뛸게 이거. 뭐야, 내려온다 내려온다. 덮친다 덮친다. 존나 무서워 존나 무서워. 오야, 오사필.
나이스!
야, 시그마 피.
야, 이거 싸먹어, 싸먹어.
지었어요.
야, 다 오라 다 오라 다 오라 다 오라.
얼리 좀. 싸먹어, 싸먹어.
나 알갈, 알갈.
아이슬란드. 얼려, 얼려, 얼려. 다 올렸어, 다 올렸어, 다 올렸어. 이제 죽이기만 하면 끝.
홀리 쉣, 너무 달아.
나이!
아, 너무 달아.
나이스. 지지.
지지. 개지렸죠?
슈, 똥싸네.
좋아요.
좋아요, 유튜브.
오케이, 지지.
유바, 유바.
음, 맛있어.
지지.
음, 시식이 존나 고통스러워.
와우.
아, 너무 달죠? 오케이, 지지.
지지.
Holding on to obsession, setting off action reaction, don't break me down, or leave me down. Holding on to set obsession, setting off action reaction, don't break me down, or leave me down.